현대제철 사우 여러분,
레드엔젤스입니다.
현대제철 레드엔젤스 김혜리 선수입니다.
현대제철 레드엔젤스 윤혜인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대제철 레드엔젤스 이덕주 선수입니다.
현대제철 레드엔젤스 정설빈 선수입니다.
네, 레드엔젤스는 여자 축구 팀에서 가장 오래된 팀이고 내년에 30주년을 앞둔 역사 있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레드엔젤스가 WK리그 우승했습니다.
선수들 한 분 한 분, 지도자들 한 분 한 분 다 고마웠던 것 같고 모두가 있었기에 할 수 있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10연패 리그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거는 모든 선수들이 다 한마음 한뜻으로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이뤄냈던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제일 중요한 챔피언 결정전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 준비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꼭 우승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MVP라고 하면은 특정 선수를 한 명을 꼽기가 되게 좀 어려운 것 같고요. 근데 시즌을 치르다 보면은 경기를 뛰는 선수들과 안 뛰는 선수들이 생기는데 경기를 못 뛰는 선수들이 좀 뒤에서 묵묵히 열심히 해주고 그랬던 게 긍정적인 부분을 팀에 불어 넣어준 것 같아서 그 선수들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좀 고맙고 감사하다고 좀 전하고 싶고 그 선수들이 제 마음속에는 MVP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올해 처음 입단했는데 모든 경기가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 많은 기회를 주셔서 경기에 많이 뛰게 되었는데 그래서 언니들이 많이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해서 많은 경기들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넣을 것 같다는 느낌이 올 때면 어김없이 넣는데 제가 뭔가 불안하고 <laughs> 고민이 많으면 못 넣는 것 같아요. 골 찬스가 왔었을 때에 느끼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뭔가 매끄럽게 잘 진행이 되면 골이 좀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일단 경기 전에 잘 먹고 잘 자고, 저는 꼭 경기 전에 제 모든 주변을 잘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하면 좀 긴장이 좀 풀리는 것 같아요.
처음에 여기에 저도 이적해서 왔는데 그때는 이제 첫 우승을 하고 나서 제가 이적을 했을 때여서 지켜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 정도 9년 동안 했으면 부담감보다는 즐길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어디 나라를 보든 어느 종목을 보든 이렇게 9년 동안 우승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부담감보다는 즐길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아요.
제가 여자축구에 오래 있었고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고 큰 대회 같은 거 나가면 유소년 선수들과 이제 같이 하게 되는데 점점 인프라가 조금씩 없어지고 팀이 없어지고 이런 부분이 좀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저희 여자축구가 성장하려면 인프라가 제일 활성화돼야 되지 않을까. 그게 제일 큰 고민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좋은 지도자분들께서 끊임없이 공부하시면서 선수들에게 좋은 지도력을 가르쳐 주시면 선수들 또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내년 여자 월드컵이 있으니까 거기서 또 선수들이 좋은 결과를 가져와서 또 여자축구의 붐을 일으켰으면 하는 바람이 제일 큽니다.
네, 뭐 밖에서는 어차피 우승을 할 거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지만 솔직히 설레발 치고 싶지 않고요. 끝나는 순간까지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야 다 같이 웃을 수 있는 그 날이 될 거고, 1년 동안 이 선수들과 동고동락하면서 힘든 순간도 있었고 좋았던 순간도 있었는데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날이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서로에게 좋은 추억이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서 10연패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대제철 우승은
레드엔젤스
어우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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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이민아를 바라봤습니다.
자, 연결이 돼요.
박스 근처 한 번 접어놨어요.
아, 좋아요.
안쪽으로 오른발 이민아!
좋아요.
김도현 나와 있지 않은데요. 오, 미세요. 순식간에 스코어는 2대 0으로 인천 현대제철.